여러분, 오늘 잠언 십구 장 후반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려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자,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사는 자가 자기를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가 스스로 죽는 거죠. 우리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그랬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죽음에 이르게 됐죠. 그래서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는 것이고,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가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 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유명한 말씀이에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 그래서 도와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에게 빚을 졌으니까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그에게 갚아주신다, 그 말이죠. 그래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것은 여호와께 빌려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리라, 이 말이죠. 너가 너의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자, 아들에게 희망이 있으니까 그를 징계하고 그를 책망하는 거예요. 희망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내버려 두겠죠. 네, 내버려 둘 거예요. 그러나 징계하더라도 죽일 마음은 두지 마라. 죽이려고 그러지는 마라. 살리려고 징계하는 거예요. 살리려고. 그래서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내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반드시 벌을 내리라 이 말이죠. 그냥 놔두면, 노하는 것을 두고 그냥 내버려 두면 또 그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또 그런 일이 생긴다. 너는 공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 지혜롭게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훈계를 받아들이라 이 말이죠. 말씀 앞에서 훈계를 받고 공고를 들으면 그게 지혜롭게 되리라 이 말이에요. 지혜롭게 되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잠언 십구 장 십칠 절. 그래서 구제하는 일에 열심히 해야 돼요. 이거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 빌린 것은 그 이상으로 갚아주시겠죠?
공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네 마지막 끝에 지혜롭게 되리라. 하나님 말씀을 들으고 하나님의 훈계를 받으라. 그러면 지혜로운 자가 될 거다. 어리석은 자는 반대죠. 하나님의 공고를 훈계를 받지 않아요. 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뭐 계속 우리가 많이 보았던 비슷한 내용들이죠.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게 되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낫다. 그래서 어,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인해서 사모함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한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모함 받기를 원하고 인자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욕심이에요. 사람이 자기 인자함으로 사모함을 받게 되고 또 어, 거짓말하는 자가 가난한 자보다 더 나쁘다 이 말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라. 하나님 경외하는 자가 다른 사람을 생명에 이르게 할 뿐만 아니라 족하게, 만족하게, 감사하게 지내게 만들고 재앙도 당하지 아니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핵심이죠. 하나님을 잘 섬기고 경외하라. 게으른 자는 자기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이 진짜 게으른 모습 아니에요? 자기 손을 그릇에 넣었어요. 손을 넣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숟가락을 올리기도 싫어요. 이 게으른 자 아닙니까? 떠먹여 주기를 원하죠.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거만한 자를 때려야 되고 명, 명철한 자를 견책하면 명철한 자는 그걸 받아들이니까 더 지식을 얻게 된단 말이에요. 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십구 장 이십일 절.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않으리라. 하나님 경외하라 이 말이고, 게으른 자는 소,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게으른, 진짜 게으른 모습이에요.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라. 아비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사람, 이런 자식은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에요.
아비 구박하고 어미를 쫓는 자. 그래서 자식이 아비와 어미가 힘이 없다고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운 일이며 능욕을 불러오는 그런 어리석은 자식이다 이 말이죠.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교훈을 듣지 말라 이 말이죠. 지식의 말씀을 떠나게 하는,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말씀으로부터 떠나게 하는 교훈은 듣지 말아라 이 말이죠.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이 또 거짓 증인이죠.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는 거다. 정의로움을 업신여기는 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죄를 두려워할 줄 모른다 이 말이죠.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하나님의 심판은 거만한 자, 하나님의 채찍은 어리석은 자를 위해서 준비된 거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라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심판과 채찍은 거만하고 어리석은 자를 위해서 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잠언 십구 장 십육 절 이십구 절 예, 후반절 보았습니다.